이제 한국으로 다시 갑니다. 살짝 좋은데 아쉬운, 아쉬운 느낌? 이제 정들으려 했는데, 맞죠, 관우씨?
네, 맞습니다.
네. 이제 막 친해지고 그랬는데 이제 떠나게 돼서 좀 아쉽지만 한국 음식 지금 너무너무 먹고 싶기 때문에 빨리 가고 싶습니다. 지금 한 시간 조금 안 되게 남았고요. 제 비행기가 여섯 시 이십일 분 비행기여서, 아, 아니네요. 한 시간 조금 넘게 남았네요. 네, 좀 이따 비행기 타기 전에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이제 비행기 탑니다. <laughs> 네, 도착해가지고 지금 한 시간 정도 타임이 있어서 일단은 게이트 어디 있는지 보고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갑니다, 여러분들. 자, 좀 이따 비행기 안에서 뭐 먹을 거나 기내식 먹을 때 다시 키도록 할게요. 빠이루. 애플 캐롯 치키와 커피를 받았습니다. 자참시 보면서 먹어요. 닭고기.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. 이 분 도착하기. 지금 한국이에요. 으하하.